안녕하세요, 민티저입니다. 오늘은 라데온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 언더볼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이벤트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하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영상을 쭉 봐주세요. 일단 언더볼팅이 좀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씨피유나 그래픽카드에 들어가는 전력을 좀 적당하게 제한을 해서 어, 전기를 좀 덜 먹게 하고 그만큼 발열도 적게 나게 최적화를 해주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게 개체마다, 개체마다? 이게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laughs> 개체라고 하긴 조금 그렇지만 아무튼 물건마다 최적화할 수 있는 수준이 약간씩 달라요. 이번 세대 라데온은 아시다시피 알엑스 칠천 번대인데요. 제 생각에 이 칠천 번대가 동급 지포스 대비해가지고 가장 크게 밀리는 부분이 어, 전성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그거는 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이 두 가지 그래픽카드 칩셋을 제조하는 공장이 지포스나 라데온이나 똑같이 티에스엠씨라는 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공장은 똑같아도 제조 공정이 지포스 쪽이 약간 더 미세 공정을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다이 사이즈가 작기도 해서 어, 전력이랑 발열에서 좀 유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아, 물론 알티엑스 사공구공은 좀 another level로 예외를 둔 거고요. 오늘 얘기하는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랑 알티엑스 사공육공 티아이 같이 좀 이렇게 경쟁 관계에 있는 애들을 얘기를 한 거예요. 일단 제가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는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전기를 제일 많이 쓸 때는 최고 한 이백삼십오 와트 정도? 그 정도까지 쓰는 걸로 제가 봤었는데, 얘를 언더볼팅을 하면은 얼마나 줄어들 수 있을지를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언더볼팅을 하기 전에 어, 얘가 기본으로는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부터 봐야 되니까 사이버펑크를 한번 돌려봤는데요. 그래픽카드 백 퍼센트로 풀 로드 할 때를 보니까 최고 온도는 한 오십육 도 정도 됐고요. 사용 전력은 이백삼십 와트 정도까지 먹는 경우도 어, 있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다른 얘기지만 다나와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요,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의 권장 파워 서플라이 용량이 거의 뭐 대부분 칠백 와트 이상? 어떤 거는 칠백오십 와트 이상으로 적혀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 진짜 이거 파워 인플레가 좀 너무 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카드 풀로 돌려도요, 최대한 이백사십 와트 정도, 그 정도까지만 먹는데, 그러면은 씨피유 쪽에서 사백 와트를 넘게 쓰지 않는 이상에는 파워를 칠백오십 와트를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어, 만사천구백 케이 같은 건 삼백 와트를 쓰기도 하는구나. 어, 최대로 하면은. 어, 근데 게임할 때는 그런 씨피유도 사용률 백 퍼센트까지는 절대 쓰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전력 소모를 할 일이 없고요. 그리고 오늘 달아준 씨피유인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같은 거는 정말 뭐 끽해봤자 백 와트 정도 쓰려나? 뭐 그것도 안 쓸 거고요. 심지어 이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랑 많이 매칭을 하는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 같은 그런 씨피유는요, 게임할 때 뭐 육십 와트도 안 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씨피유랑 그래픽카드 두 개 합치고 뭐 나머지 부품 같은 거 뭐 싹 다 합쳐봤자 총 시스템 전력을 사백 와트도 안 쓸 거예요.
그런데 아마 여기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제 파워 용량을 갖다가 백 퍼센트까지 쓰면은 파워 수명도 금방 줄어들고 어, 그래가지고 적당히 여유있게 쓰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감안을 해도 제 생각에는 이제 이 급에서는 한 육백 와트 파워 정도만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뭐 잡설이 좀 길었는데 뭐 어쨌든 너무 파워 인플레가 심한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전력 소모 말고 기본 상태에서 기준이 좀 되는 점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쓰리디마크 스피드웨이를 돌려서 점수 측정을 해봤어요. 뭐 스피드웨이는 어, 파이어 스트라이크나 아니면 타임스파이처럼 그렇게 대중적으로까지 올라온 상태는 아니긴 한데 어, 제가 해보니까 테스트 시간이 이게 제일 짧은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상태에서 보니까요, 삼천백십오 점이 나왔어요. 그리고 벤치마크 돌릴 때 전력 소모량이랑 지피유 온도도 봤는데 여기서도 오십육 도에 전력 소모량은 최고 한 이백삼십오 와트 정도? 그 정도 찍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언더볼팅을 해볼 건데요. 언더볼팅 방법은 몇 가지가 있지만요, 어, 제일 많이 알려진 건 사실 엠에스아이 애프터버너를 사용하는 거고요. 근데 에이엠디 아드레날린 소프트웨어 안에서도 언더볼팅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거기서 해볼게요. 일단 아드레날린 소프트웨어 켜보면은 이렇게 홈화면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 위쪽에 성능 부분을 클릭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다시 metric, 튜닝, 설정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튜닝을 누르시면은 어, 여기서 언더볼팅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 화면에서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면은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 그래픽카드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수동 튜닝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사용자 정의 버튼 요거를 누르면은 이제, 어, 수동으로 조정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지피유 튜닝이라는 부분이 지금은 비활성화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지피유 clock이랑 작동 전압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활성화가 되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전압 수준을 변경을 하면서 테스트를 제가 할 거예요. 지금은 기본이 이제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조금씩 낮추면서 구십오, 구십, 팔십오 이런 식으로 제가 오 퍼센트 단위로 줄이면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하면요, 지피유로 들어가는 전압이 밀리볼트 단위로 오 퍼센트씩 낮아지게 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오른쪽 위에를 보시면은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버튼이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보면은 일 초 단위로 총 십 분까지 부하를 줘서 문제없이 돌아가는지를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요. 요게 기본은 지금 육십 초로 되어 있는데 전압을 바꾸고 간단하게 좀 문제가 없는지 테스트를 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압을 구십오 퍼센트로 변경을 하고 테스트를 돌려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잘 돌아가죠. 근데 뭔가 사용 전력을 보면은 막 백 퍼센트로 부하를 주는 거는 아닌 것 같기도 하죠. 아까 전에 사이버펑크는 막 이백삼십 와트까지 갔던 것 같기도 한데 얘는 그 정도까지는 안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테스트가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사이버펑크랑 스피드웨이 한 번씩 돌려볼게요.
오, 그런데 사이버펑크 돌릴 때는 아까 전에 오십육 도까지 온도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아직 오십사 도거든요? 오, 오 퍼센트만 줄인 건데 효과가 이렇게 나온다고? 아, 근데 지금 오십오 도 되긴 했네요. 아, 근데 마지막에 오십육 도 찍긴 하네. 근데 이게 확실히 오십육 도까지 가는 시간이 아까보다는 늦게 왔어요. 오, 그러면은 바로 전압 구십 퍼센트로 바꿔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오, 이거 뭔가 재밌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씩 해보면서 튜닝해 나가는 이런 게 컴퓨터 만지는 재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구십 퍼센트로 바꾸고 다시 먼저 테스트 돌리고 완료가 됐으니까 사이버펑크 다시 돌려볼게요. 오, 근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는데요? 지금 아직도 오십사 도도 안 올라가고요. 이제 오십삼 도인데 어, 더 올라가나? 아, 근데 마지막에 오십사 도 찍고 끝났어요. 이거는 확실히 이제 차이가 나고 있는 것 같죠? 어, 근데 대박인 게 온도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아까 전에 기본 상태에서 돌린 거랑 비교를 하면요, 그래픽카드 전력 소비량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이제 왼쪽이 기본이고 오른쪽이 어, 전압을 구십 퍼센트로 제한을 한 거거든요. 근데 성능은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있지만 사용 전력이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죠. 와, 이거는 어, 대박인데? 와, 그러면 전압을 구십 퍼센트보다 더 줄이면은 어, 더 많이 내려가겠죠? 와, 근데 대박인데요? 이게 맞나 싶은데 어, 아드레날린에서 제한할 수 있는 전압이 육십일 퍼센트까지가 한계인데요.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보니까 여기까지도 문제가 없이 테스트가 됐어요. 어, 실제 전압으로 변환하면은 지금 보면은 칠백이 밀리볼트라고 나오네요. 와, 이거 칠백 밀리볼트 먹이고도 성능이 똑같이 나온다고? 야, 미쳤는데? 아니, 이럴 거면은 처음부터 팔백 밀리볼트 정도로 내고 전성비 좋다고 광고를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야, 이거 왜 이렇게 했지? 아, 물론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요 개체만, 그냥 요 물건만 이렇게 오버클럭이 잘 되는 걸 수도 있어요. 제품들 다 각각이 이제 오버클럭 또는 언더볼팅 헤드룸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어, 해봐야지 알아요. 그런데 이렇게 육십일 퍼센트로 해놓고 저도 좀 불안해가지고, 어, 이 상태로 아드레날린 테스트를 갖다가, 어, 일 분 말고요, 어, 십 분을 돌렸는데요. 어, 십 분 동안 에러가 안 나고 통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전에도 그 아드레날린 스트레스 테스트가 약간 부하를 덜 주는 것 같이 보여가지고, 아, 요걸로는 아직 불안하다 싶어가지고 따로 퍼마크를 십 분 더 돌려봤어요. 그런데 이것도, 어, 십 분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어, 제 거가 조금 더 특별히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전압을 오 퍼센트씩 내리면서 그 테스트했던 최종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쓰리디마크 스피드웨이 벤치마크 돌릴 때 이제 로그 측정을 해가지고 평균 전력 사용을 얼마나 했는지 확인을 해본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참고로 위아래로 피크를 때리는 그런 outlier 데이터 있잖아요. 이런 건 제거를 하고 신뢰도 있는 데이터만 가지고 평균을 낸 건데요. X축이 전압 제한 퍼센테이지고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기본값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오 퍼센트씩 전압을 내리면서 테스트를 돌린 건데요.
야, 이거 확실히 차이 있지 않아요? 그런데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제한을 하면은 대략 한 백팔십육, 칠 와트 정도의 수렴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상식적으로는 전압을 내리면 계속 전력 소모량도 내려가야 맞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게 나왔다는 거는 뭔가 팔십오 퍼센트보다 더 아래로 내리면은 어, 그래픽카드가 죽어버릴까 봐가지고 드라이버가 알아서 제한을 걸어주는 건가? 죽지 말라고? 제가 드라이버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은 사실 뭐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기본이 한 이백삼십 와트 정도 먹으니까 그거에 비하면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전력 소모가 줄어든 건데, 혹시 지금 알엑스 칠천칠백 엑스티 쓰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어, 요거 한 팔십오 퍼센트로 제한을 하고 다 잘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세요. 전기요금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팔십오 퍼센트보다 더 내리지는 마시고요. 어, 왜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어차피 차이가 별로 안 나고 똑같아요. 자, 근데 그러면은 전력 내려가는 만큼 성능도 내려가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스피드웨이 결과도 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력 제한 한 거랑 아닌 거랑 점수의 차이가 없죠. 아니, 오히려 더 잘 나온 건가? 근데 사실 뭐 이 정도는 그냥 오차범위 수준으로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차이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요, 지피유 작동 clock을 바꾼 게 아니기 때문에 작동은 똑같이 되면서 전력만 줄어든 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벤치마크 점수만 이런 게 아닐까 싶어서 게임으로도 테스트를 해봤어요. 자, 보시면은 사이버펑크도 똑같은 방식으로 돌려봤는데 역시 차이가 없는 거를 볼 수가 있죠. 평균 프레임이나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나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제한을 했을 때 온도는 어떻게 되냐? 이것도 변화가 당연히 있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두 가지 데이터를 한 차트에 같이 그렸는데요. 일단 빨간색은 온도예요. 요거는 이제 오른쪽에 Y축으로 수준을 보시면 되는데요. 전력 제한 안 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오십육 점 오 도를 찍었는데, 전력 제한 구십 퍼센트 정도 했을 때부터 육십일 퍼센트 정도까지는 이제 쭉 오십이 도 정도가 최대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온도가 사 도 정도 떨어졌는데, 어, 요거만 보시면 안 되고요. 팬 속도도 같이 떨어진 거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 상태에서는 천삼백이십 알피엠으로 돌았는데요. 사실 이것도 엄청 조용한 수준이죠. 그런데 전력 제한을 하면 할수록 알피엠이 더 떨어져가지고 육십일 퍼센트로 제한을 했을 때는요, 천이백사십팔 알피엠으로 돌면서도 온도를 오십이 도로 유지를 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 육십일 퍼센트로 제한을 했을 때 팬 알피엠을 이제 맨 왼쪽 기본 상태처럼 천삼백이십으로 돌렸으면요, 온도는 더 많이 떨어졌을 텐데 이제 그래픽카드가 자동으로 온도에 맞춰가지고 팬속을 조절을 하니까 적당히 뭐 이 정도면 되겠다 하고 맞춘 것 같아요. 참고로 이 테스트 한 거는 제가 오픈 케이스 상태에서 했는데요. in case에서 하면은 대략적으로 이거보다 한 십 도 정도 높아진다고 생각하면은 대충 맞으니까 이렇게 언더볼팅 하면은 in case 상태에서도 한 대략적으로 육십 도 정도? 육십 도보다 조금 더 많이? 이 정도 수준으로 유지가 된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테스트 한 거는 이 파워컬러의 투 팬 제품인데요. 이게 칠천칠백 엑스티 중에서는 쓰리 팬 제품도 있으니까 그 제품들은 온도가 더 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전압 제한을요 팔십오 퍼센트로 설정을 하고 쓰면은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야, 진짜 이럴 거면 처음부터 팔십오 퍼센트로 설정을 하고 나오라고 귀찮게 하지 말고. 아, 그리고 이렇게 전압 제한 값을 저장을 해두면은 다음 재부팅 때도 자동으로 그 값으로 적용이 됩니다. 어, 안 귀찮고 나름 괜찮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실 드라이버 때문에 라데온 걱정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뭐 워낙 전에 쌓아놓은 이제 업보가 있으니까 당연한 결과긴 해요. 그런 부분들은 에이엠디에서 정말로 노력을 해가지고 없애야 될 부분인데요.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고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거고요. 그래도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어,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드리는 이벤트 내용을 말씀을 드릴게요. 아, 당연히 이거를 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새 제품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신 다음에 댓글을 적어 주시면은 어떤 내용이라도 상관없고요. 댓글 적어 주신 거를 유튜브 댓글 추첨기로 한 분 추첨을 해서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되신 분은 제가 대댓글을 달아드릴 예정이니까요. 대댓글 알람 같은 거 혹시 꺼두신 분들 있으시면은 꼭 켜주세요. 어, 이거를 알아야지만 뭐, 어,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리고 대댓글 달았는데 만약에 이십사 시간 내에 답장을 안 해주시면은 어, 재추첨을 들어갈 거니까 꼭 반드시 잘 확인을 해주세요. 이 댓글 추첨은 내년 일월 십칠일 어, 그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쯤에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배송은 에이엠디에서 직접 해주실 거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천이십사 년 정말 감사했고 이십오 년에 뵐게요.